그렇습니다. 검은 바다를 푸른 바다로 바꾸는 일에는 우리 한국교회 봉사가 절대적이었고요. 우리 한국교회 봉사단은 정호승 시인의 시처럼 푸른 바다를 푸른 바다게 되게 하는 한 마리의 고래와 같은 존재였습니다. 특별히 우리 충청남도 도지사님이신 김태흠 지사님께서 이 일을 유네스코 세계기록유산에 등재되도록 정말 앞장서 주셨습니다. 김태흠 충남도지사님께서 기념사를 해주실 텐데 여러분 따뜻한 가슴의 박수를 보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평소 존경하는 목사님들과 성도 여러분, 반갑습니다. 충청남도 지사 김태흠입니다. 오늘 행사를 준비해 주신 한국교회봉사단과 참석해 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또 정부를 대표해서 참석하신 박보균 문체부 장관님을 비롯해서 내빈 여러분께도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에베소서 2장 10절에서 사도 바울은 우리가 예수 안에서 선한 일을 하게 하려고 지으심을 받았다고 말씀하셨습니다. 15년 전 태안 유류피해 현장에서 1만여 교회와 80만 성도들은 이러한 성경 말씀을 몸소 보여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만드신 바다를 회복하고 절망으로 신음하는 이웃들을 치유하는 일에 누구보다 앞장서 주셨습니다. 여러분이 봉사와 헌신으로 태안의 기적이 만들어졌고 그 기적은 이제 유네스코 세계기록유산으로서 전 세계인의 역사가 되었습니다. 충남은 여러분이 지켜낸 바다를 소중히 보존해 가겠습니다. 검은 기름덩어리로 뒤덮였던 가로림만은 이제 다시 감태가 자라고 점박이 물범이 찾아오게 되었습니다. 충남은 환경정화 운반선 늘 푸른 충남호를 운행해 아름다운 서해를 깨끗하게 유지하고 국가해양 생태공원으로 조성하는 등 최선을 다해 지켜가겠습니다. 성도들이 만들어낸 태안 유류피해 극복의 역사를 알리고 보존하는 데도 더욱 힘쓰겠습니다. 언제나 국가와 지역사회를 밝히는 빛이 되어주시길 바라며 여러분의 삶 속에도 예수님의 사랑과 평안이 가득하기를 기원합니다. 다시 한번 머리 숙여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